디지털 디자인 교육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비주얼 파라메트릭 알고리즘 모델링 소프트웨어 쪽에 급진전되고 있다. 예전처럼 숫자 기호에 의해서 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 마인드나 기술적인 것만 알면 입체물을 쉽게 좀 만들 수 있죠. 복잡한 코딩 개념을 몰라도 저렇게 시각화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자동차의 그릴이라든가 전자제품의 일부의 vent hole 같은 부분에 특이한 형상들을 만드는데 아직은 양산에 태우기에는 어려운 부분도 있죠. 왜냐하면 금형으로 안 나오는 구조도 나와요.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 AM 시대에는 파라메트릭 알고리즘 모델링이 조금 더 보완되고 확장돼야 될 것이다. 두 번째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해석이나 시뮬레이션이 시각화 작업이 많이 발전했다.
예.
저기에 있는 사례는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론이에요. 저렇게 시각화하는 부분이 예전에는 복잡하고 엔지니어들의 완전한 소유였는데 지금은 융합되는 단계에서 접근이 조금 용이해졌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보다는 확장될 것이다.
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시면 DFAM이라고 해서 Design for Additive Manufacturing이라고, 적층 제조는 주물이나 또는 금형같이 subtract 가공이 아니라 적층을 해서 만드는 새로운 제조 패러다임이잖아요.
예.
거기에 맞는 소프트웨어들이나 도구들이 방법적으로 연구되는데 소프트웨어들이 발전해서 인공지능이나 클라우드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generative modeling을 통해서 적층 구조에 맞는 폼을 만들고 파트를 통합해서 경량화를 하고 비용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업계에서는 DfAM 설계를 이제 시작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전체 차체가 지금 타이타늄하고 카본하고 알루미늄 이렇게 해서 3D 프린팅으로 직접 만들어진 거예요. 저걸 통해서 이제 미래의 제조 방법이 한 영역이 또 생기는 거죠. 이런 세 가지의 특징들이 앞으로 시각화 이슈로 작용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많은 4차 산업의 요소들이 있다고 하죠. 그리고 그것이 한국에서는 시기상조인 것도 많고 산업적으로 이게 될까? 물음표를 단 것도 많은데 제조 쪽은 3D 프린팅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있고 금융 쪽은 블록체인도 있고 인공지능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3D 프린팅만 가지고 보면 비즈니스가 확장성이 적다. 결국에는 저 가지들 사이에서 융합할 수 있는 사업거리가 생긴다는 것이죠. 3D 프린팅과 5G가 맞을 수 있을까요? 맞죠. 왜냐하면 3D 프린팅은 디지털 고용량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단 말이에요. 5G에서 고속 데이터를 먼 곳에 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콘텐츠 사업이 가능하다. 기술들이 격가지를 다 겪어보면 그게 관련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자동차 인테리어 전반적인 부품을 생산 판매를 tier 1으로서 이제 하고 있는데, 부품 단위에서의 관심보다도 디자인 단계부터 신기술이라든지 그런 선행 디자인을 하기 위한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need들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부품을 기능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저희 가지고 있는 이제 신기술이라든지 신소재라든지 신공법 그런 걸 전반적으로 디자인 관점에서 마치 컨셉 car 만들듯이 만들어서 고객과 이제 소통도 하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inspiration도 얻고 그런 공감대 형성을 함으로써 고객과의 어떤 긴밀도, 친밀도 이런 걸 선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을 전략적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는, 자동차 쪽에 좀 국한돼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케이스로다가 지금 대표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Connected. 옛날에 standalone이었는데 지금 다 연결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가 autonomous, 자율주행차가 시대 거슬 수 없는 것
네, 잘.
네.
같고 레벨 3 지금 진입 단계에 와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레벨 3라고 하면 완전 자율주행차로 보기는 아직 어렵고, 무엇보다 그 중요한 게 관련된 인프라가 이제 구축이 돼야 되는데, 또 하나가 이제 sharing인데 좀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또 대체 방안이라든지 기술적인 건 또 보완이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일렉트로닉, 다 전기 자동차로 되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겠죠. 케이스 CES에서 많은 미래 자동차에 대한 변화를 갖다가 얘기하고 있고요. 자동차에서의 용도가 변하는 것이 가장 큽니다. 기존에는 이제 이동하기 위한 공간으로 봤는데 그 인테리어의 구성 자체가 운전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그걸 포커싱 해가지고 이제 디자인이 된다거나 이렇게 설계가 됐는데, 앞으로는 이제 자동차가 운전을 안 하는 쪽으로 가는 건 이제 분명할 것이고, 공간 자체가 이제 제3의 공간으로 바뀐다는 얘기죠. 거실의 용도, 사무실의 용도, 심지어 잠자는 용도, 다용도의 어떤 생활 공간으로다가 바뀌는 것을 바라보고 있고요. 디자이너들도 지금 그런 부분에 많은 이제 디자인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기계 간의 그 인터페이스라는 거는 그동안에 이제 운전 중심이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항상 대기 상태였어요. 왜냐하면 내가 언제든지 긴급할 때 써야 되니까 항상 주변에 또 있어야 되고, 점차 운전을 안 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HMI의 그 관점이 필요할 때만 불러다 쓰는 개념으로다가, 기존에는 항상 그 스위치라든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on 상태였는데 운전할 때는 어쩌면 편할지 모르지만 앞으로 운전을 안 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그거 다 거추장스럽고 불필요한 것들이거든요.
네.
소위 이런 것들을 갖다가 smart surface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네.
모든 이 인테리어 구성의 그 요소 요소 겉에 드러나는 surface들이 다 스마트해진다. 평상시에 이렇게 히든화돼 있다가 필요할 때 만져서 그것이 디스플레이가 되고 작동을 하고, 필요 없을 때는 사라져지고, 자동차 쪽에서 이런 HMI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걸로.